지금으로부터 칠십칠 년 전의 세월이라 함은 육이오 전쟁과 잘 살아보자는 몸부림과 독재 권력과의 민주화 투쟁, 그리고 이단과의 갈등, 교회 분열과 무너지는 전통 가치관, 교회의 세속화가 주를 이루어온 시간들입니다. 그럼에도 한국교회가 건실하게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것은 묵직한 기독 언론지인 한국기독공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기독공보, 훌륭한 길라잡이의 사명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잘 부탁합니다.
기독공보는 우리 군선교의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앞으로 한국교회 미래 세대를 책임지게 될 군선교 사역을 위해서 우리 기독공보가 더 아름다운 빛을 밝히는데 쓰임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동안 한국기독공보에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저도 잘 먹고 칠십칠 킬로그램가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열심히 취재하면서 몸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더욱 충만해져서 내년에는 칠십팔 킬로그램로 뵙겠습니다.
칠십칠 년의 역사를 돌이켜볼 때 한국기독공보는 선교적 사명으로 민족 순환기에도 꿋꿋하게 오늘에 이르기까지 한국교회 발전과 부흥을 이끌어온 신문입니다. 앞으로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오아시스와 같은 생수를 전달하는 더욱 아름다운 신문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한국기독공보는 지난 칠십칠 년간 의로운 안내자로 이 세상을 이끌어 왔으며 뿐만 아니라 복음 진리를 위하여 달려왔으며 우리에게 좋은 친구로서 교단의 소식과 목회자들에게 값진 자료와 정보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칠십칠 년의 역사와 전통에 따라 정말로 지조 있는 언론으로서 더 나아가서 우뚝 서 있는 기독 정론의 길을 펼쳐오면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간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을 존경하고 치하합니다.
한국기독공보가 칠십칠 주년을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기독공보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과 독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한국기독공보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뿐 아니라 한국교회를 어거해 나가는 정론지이며 읽고 보고 듣는 쓰리웨이 뉴스와 뉴미디어를 선도하는 매체로서 지면뿐 아니라 영상 분야에서도 교계 최고 수준의 언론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오롯이 복음 전파와 정론을 위한 길을 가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한국기독공보의 무궁한 발전과 모든 구독자들에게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기독공보 창립 칠십칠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창간 칠십칠 주년을 축하합니다.
한국기독공보 창간 칠십칠 주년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